이리 와. 코코 이리 와. 이리 와. 옳지. 코코 손. 손. 옳지. 코코 집에 들어가. 집에 들어가. 아, 착해. 코코 이리 와요. 이리 와. 옳지. 아이, 착해. 코코 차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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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코 차렷. 어, 이리 와. 코코 이리 와. 왜 그래? 어디 가? 코코 차렷. 차렷. 옳지. 짖어. 짖어. 아이, 착해. 빵야. <laughs> 아이, 착해. 이리 와. 코코 이리 와. 일어서. 일어서. 오이, 착해. 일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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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가만, 가만, 가만 있어야지. 옳지. 코코 엎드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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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착해. 손. 코코 마시마로. 마시마로 가져와. 마시마로. 마시마로. 어디, 어디, 어디가? 아니야, 아니야. 이리 와, 이리 와. 코코 이리 와. 이리 와요. 이리 와요. 이리 와. 이쪽으로. 이리 와. 여기, 여기, 여기 앉아. 옳지, 코코. 차렷. 차렷. 빵야! 빵야! <laughs> 코코, 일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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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서야지. 아이, 가, 아이, 가만히. 서, 가만히. 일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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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가만 서 있어야지. 잘했어요. 하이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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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요. 손. 아이, 착해. 빵야. <laughs> 이거 이쁜 거. 어떻게 똑똑해. 아빠 어딨어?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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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아빠 방에 있지? 언니, 언니, 언니는 어딨어? 언니, 언니, 이란이 어딨어? 이란이. 일어나. 아, 이리 와요. 그거 이리 와요. 이리 와요. 어, 집에 들어가. 집에 들어가. 아유, 똘똘이. 우리 코코 과자 줄까? 고기 줄까? 고기? 고기. 고기 줄까? 이리 와. 코코 이리 와. 고기 줄까? 고기 줄까? 응? 일어서 한 번 더 하고. 일어서, 일어서, 일어서. 가만히 서 있어. 일어서, 일어서. 옳지. 착해. 아이, 착해. 빵야. <laughs> 고기 줄까? 고기? 우리 코코 고기 줄까? 고기. 응, 응. 고기 먹으러 갈까? 그래. 고기 먹으러 가자. 고기. 그래. 우리 코코 고기 주자. 아이고. 이야. 우리 코코 고기 주자. 자, 자, 마음대로 골라가세요. 한 개만 집어가야지. 욕심, 몇 개 집어가? 어? 야, 야, 그렇게 많이 집어가. <laughs>
마법의 동굴.
몇 개 집어온 거야? 네 개, 네 개.
신나는 파도 타기.
일타 네피.
짜릿한.